여기다 그 구들나라 수와 밭에 이런 컨테이너가 많이 있습니다.
네.
이런 컨테이너를 구들방으로 리모델링 해드립니다.
네.
저희 사가시는 분들은 저희가 만드는 공법을 제가 일러드립니다.
요게 주물로 만들어진, 그러니까 옛날로 치면은
아궁이죠.
아궁이가 되는 거네요?
예, 아궁인데 석쇠를 칠 센티미터면 아주 좋습니다. 해가지고 그 위에 나무를 쏘시게 놓고 장작을 이십 센티미터, 오십 센티미터 넣는 것 네 개, 다섯 개만 집어넣으면 이십사 시간 따뜻한데 장작 피는데 어려움이 전혀 없습니다.
아, 네.
예, 쏘시게 놓고 불만 종이 커피잔 한 장 정도만 밑에 놓고 그냥 문 닫아놓으면 지 혼자 타니까 장작들 염려도 또 장작 창고도 크게 필요가 없습니다.
음. 어, 화력이 대단하네요.
혹여, 혹여 식량이 떨어져 배는 굶을지언정 춥게 주무실 일은 전혀 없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백오십 밀리미터 이상 단열을 했고 창을 이중창으로 시공을 하였습니다.
간단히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저는, 어, 황토 온돌 분야에 사십여 년 종사한 차화신이라고 합니다.
구들방이 대체 뭔가요?
구들은 데우기 위한 수단이고 또 고유의 황토하고 좋은 광물을 배합해 가지고 여기에다 시공을 해 가지고 여기에 잠을 자면은 건강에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됩니다.
그 컨테이너와 구들을 이용해서 특허까지 내셨다고요?
예, 컨테이너 특성상 춥고 덥고 난방도, 난방도 안 되고 하는 불편함을 현대적인 신소재를 적용하여서 단열, 또 내부의 습도 조절, 또 최저 비용으로 이렇게 적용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걸 보호받고자 특허 출원을 하였습니다.
네. 그 주문에서 시공까지 얼마나 걸리며 내 손으로 직접 만들 수도 있나요?
네. 지도를 좀 받으면 할 수 있습니다. 큰 어려움은 없습니다. 예, 그리고 주문을 넣으시면은 보통 십 일에서 십오 일 정도 걸리는데 그것은 황토 특성상 습식공법이다 보니까 그 정도 예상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예, 예.
실제 컨테이너 안에 들어와 있는데 저 벽면에 있는 타일, 저것도 황토 같은데요?
네. 네.
저것이 곰팡이하고 습도를 조정하는 동시에 사람 몸에도 좋게 해주기 위한 자재 및 공법입니다.
아, 네.
예.
그렇군요.
여기는 구두리에, 구두리에 황토와 광물을 활용해 가지고 그 위에다가 수초배지를 바르고 담양에서 받은 대나무 돗자리를 깔아서 마감하였습니다.
네.
예, 그래서 여기서 농사 짓다가 잠깐만 쉬어도 몸이 굉장히 피로가 빨리 풀립니다. 저희 목적은 건강에 좋은 도움되는 집을 적은 연료비로 관리가 편하고 편한 집을 짓고자 하는 게 목적입니다. 고맙습니다.